대출이란 큰 틀에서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은행 자체가 연말보단 연초가 좀 더 잘 나오는 건 있습니다.
음. 인근에 농협, 뭐 축협 이런 데로 가시게 되면 더 좋은 조건으로 잘 나오시거든요. 좀 특이한 사례인데 신축자금 대출을 신청을 해서 받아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지점장님을 잘 안다던가 은행에 친구가 다닌다거나 <laughs> 예.
신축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시설자금 대출을 지금도 받았어요.
음, 네, 네, 네.
다루는 은행이 있고 다루지 않는 은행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지역에 몇 군데 은행을 가, 가보시면은 시설자금 대출을 해주시는 데가 분명히 있고, 대출 규모로 봤을 때는 칠십 퍼센트까지 나온다고.
음, 네.
근데 이제 그 규모가 뭐냐?
음,
목조주택은 감정평가를 평당 삼백오십 잡아놓고, 철근 콘-, 콘크리트는 아무래도 좀 더 내구성이 있기 때문에 평당 오백 정도를 감정평가로 잡으세요.
음, 음, 음,
거기에 칠십 퍼센트를 하는 거죠. 삼십 평 집을 짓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평당 제가 칠백을 이제 시공사한테 산정을 받았어요.
네,
그럼 이억 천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데, 철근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는 은행에서 제가 가는 은행은 평당 오백 정도를 가치를 부여하고, 그럼 실질적으로 나오는 대출금의 그 칠십 퍼센트면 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평당가로 나오는 거거든요. 일억 오백만 원인데 일억 오백이 한 번에 나오는 건 아니에요.
네, 맞아요.
처음에 지을 때 얼마 나오고 공정에 따라서 얼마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최종적으로 일억 오백을 준다는 거거든요. 사실 완공되는 시점에 또 개인들이 어떻게 하냐면 부동산 담보대출이 더 잘 나오잖아요. 이건 매매 금액의 칠십 퍼센트까지 주니까 마지막에 잔금 때는 아예 부동산 담보대출로 바꿔서 받아요.
음, 방법이 좋네요, 이것도.
네. 근데 이게 사실은 예, 자주 있는 경우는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지역적일 수는 있습니다.
네, 네. 음, 좀 특이한 사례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좀 팁으로 드리면은 제 사례로 말씀드려서 제가 땅을 사억 천육백에 하나 매입한 게 있어요.
음,
양평에. 제가 처음에 땅을 받을 땐 그게 완전 임야 완전 맨 땅이었거든요.
네, 네.
그때 처음 받았던 금액이 일억 육천만 원이었어요.
음, 네.
오십 퍼센트가 안 되는 금액이죠. 저는 알고 있는 방법인데 이걸 좀 팁으로 드리려고 하는 게, 어차피 개발행위 허가나 건축 허가를 득하시잖아요. 그러고 나서 그 서류랑 같이 은행에 주면은 담보가치가 올라가요.
아,
그랬더니 나왔던 금액이 이억 팔천만 원이에요.
음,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네요.
예, 전체 사억 천육백의 매매 금액이니까 그럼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 정도 금액이 나온다고 저희가 볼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대출을 좀 잘 받을 수 있는 팁들도 있으니까 개발행위 허가나 건축허가 이런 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토지도 충분히 칠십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음. 어, 되게 좋은 꿀팁인 것 같아요. 저 사실 오늘 처음 들었어요.
네. 아, 정말요?
<laughs> 예, 이거 안내를 많이 해드려야 되겠다.
<laughs> 네. 네.
또 하나의 그 좀 좋은 조건이 있는 게 농가주택 개량 사업이라고 해서, 아, 내가 그러면 농가를 사서 이거를 리모델링을 하면 대출이 나오는구나라고 아시는데 그게 아니고 도시에서 면리 단위로 이제 아예 호적을 옮겨가시는 거죠. 주소지를 이전을 하시면 이 지자체에서 굉장히 낮은 이자로 돈을 빌려주세요. 최대한 이억까지. 처음에는 한 삼천만 원 정도 주시고 나중에 집이 다 지어져서 준공을 하고 소유권 이전을 하면 나머지를 시공사한테 직접 돈을 주시는 거예요.